오늘도 아침 일찍 인력사무소로 향하는 탄씨. 반공수만 하고 집에 돌아와 보니 가족들이 모두 귀때기 놈들에게 당한 뒤였습니다. 탄씨는 귀신놈들에게 복수를 다짐하며 감염된 동생을 데리고 의사를 찾아 나섭니다. 하지만 결국 동생은 좀비처럼 변해버렸고 우연히 근처를 지나가던 귀살대 일진 중 하나인 김씨를 만나게 됩니다. 김씨는 감염된 동생을 죽이려 했지만 탄지로는 온몸으로 그를 막아서며 결국 김씨의 마음을 돌리는 데 성공합니다. 김씨의 소개로 만난 스승은 탄지로에게 쓸만한 현장 기술들을 가르쳐주며 브레이크 하나로 거대한 바위를 하스리하면 퇴근시켜준다고 합니다. 드디어 내려온 첫 번째 현장 투입. 그것은 현장에서 사십 대 소녀들이 사라지는 일들을 조사하는 것이었습니다. 탄씨는 우연히 한밭집에서 귀때기들의 우두머리인 무잔을 만나지만 쫄보라서 아무것도 못하고 보내줍니다. 일당 일 점 오 배라는 말에 여덟 시까지 야근하던 주인공, 수상한 귀때기들을 발견합니다. 그들이 바로 현장의 아줌마들마다 찝쩍대서 출근을 하지 않게 만든 범인들이었습니다. 범인은 탄지로를 보자마자 너희 귀살대들은 썩은 기름 냄새가 난다며 모욕합니다. 빡친 탄지로, 물의 호흡으로 귀때기들을 척살하는 데 성공합니다. 다음으로 받은 미션은 시골집 고치기. 주인공은 여기서 전기쟁이 친구를 한 명 사귀게 됩니다. 무려 전기기능사 자격증이 있지만 실제로 일은 존나 못하는 제니츠. 그리고 이 미친놈도 만나서 젊은 사람들끼리 대충 친구가 됩니다. 그런데 어디선가 들려오는 북소리. 주인공은 혼자 북치고 장구치는 아저씨와 시비가 붙게 됩니다. 같은 시각 제니츠도 자신의 드릴을 뿌려간 모르는 아저씨와 싸움을 시작합니다. 스텝을 밟던 제니츠. 살아있는 전선을 잘못 밟은 제니츠가 감전당하게 되고 그 눈부신 빛에 눈뽕이 걸린 아저씨는 그대로 쓰러져 버립니다. 한편 북치는 아저씨의 현란한 굿거리 장단에 탄지로는 방향 감각을 상실했지만 이번에도 물의 호흡으로 북치는 귀때기 아저씨를 쓰러뜨립니다. 탄지로는 승리의 증거로 식권 한 장을 뿌려서 고양이에게 숨겨보내며 미션을 클리어합니다. 여기까지가 귀멸의 노가다 시즌 일의 주요 내용입니다. 아니, 사실 저는 원작을 시즌 일만 보았습니다. 아니, 사실 대충 쇼츠로 간간히 봤습니다. 대충 봐주셔서 감사합니다.